안녕하세요. 독일 소식 알려주는 독일 노아맘입니다. 오늘은 천방지축 독일의 날씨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해요. 독일 사람의 많은 그 특성 중 하나가 좀 변덕스러운 점이 있거든요. 그게 날씨 탓이 많이 있어요. 일테면 지난 초여름 아, 이월 말경에 갑자기 저녁 아홉 시에 삼십사 도, 참으로 따뜻한 날씨죠. 그러면 사람들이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시내가 북적북적하도록 다 거리로 나와서 즐겁게 보내다가 한 이틀 뒤에 갑자기 어, 비가 오고 날씨가 이렇게 변덕스럽게 바뀌면 또 갑자기 사람들이 움츠려들어서 어, 기분이 그 저조되는 그런 심경의 변화들을 많이 겪고 있어요. 그리고 많은 분들이 독일집을 그 방문해 보면 현관 입구에 그 옷걸이가 쭈르륵 걸려 있는데 이 겨울 외투, 잠바부터 소대나시까지 그 사시사철 옷들이 정리가 되어 있지 않게 걸려 있는 적이 많아요. 그래서 언제든지 수시로, 어, 꺼내 입게 그 정도로 독일의 날씨가 많이 변덕스럽답니다. 이제 한국도 곧 있으면 추석이 있잖아요. 그래서 아마 이제부터는 그 날씨가 이제 초가을로 들어갈 것 같아요. 그럼 날씨의 그 변화 얘기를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.
올해부터 가을이 시작되는 것 같아요. 여러분, 어, 독일 날씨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좋아요와 구독은 무료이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보내시고 어, 다가오는 가을 기쁜 마음으로 맞이하기 바래요. 감사합니다.